안녕하세요, 바바입니다. 지금부터 스킬 트리를 어떻게 타야 되는지 또는 흡혈을 어디다 붙여줘야 되는지 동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스킬은요, 힘의 탄력. 힘의 탄력 어디 갔니? 예, 힘의 탄력을 다 마스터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박치기, 그리고 회피 이동까지 마스터를 해줍니다. 근데 나머지는 취향껏 해주시는데 이런 것들은 다 하나씩 찍혀 있고요. 보시면 시체 운반자, 요거는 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요거는 다음 기회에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필요 없는 것들은 안 찍습니다. 그리고 광분, 버프를 이용한 광분이 필요하고 맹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광분은 꼭 찍어주셔도 되고 버프만 찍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저는 다 찍었어요. 그리고 흡혈을 어디다 붙였냐면 맹렬한 공격에다가 붙였고요. 보시면 화면 밑에 하단에 기술 각성 능력이 보이시죠? 저기 자신의 현재 에이치피 즉시 회복 사, 요게 흡혈이고요. 여기다가 이제 기술 각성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몰아치는 벼락에도 똑같이 자신의 현재 에이치피 즉시 회복 사, 이걸 붙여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때릴 때마다 몹을 몰아서 때려도 똑같고요. 각 개체당 하나씩 사씩 차기 때문에요. 흡혈률은 굉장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효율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스킬, 엄습하는 공포, 요것도 다 찍어줬습니다. 일단 스킬 기본적으로 사냥을 하는데 찍는 거는 힘의 탄력과 그리고 박치기, 그리고 맹렬한 공포, 아니 공격, 요거는 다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될 때마다 엄습하는 공포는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. 여기까지가 스킬 트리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